친박 대 친노의 대결로 꼽히는 보령,서천 선거구를 살펴봅니다. 특히 후보들의 출신 지역이 보령과 서천으로 양분되면서 지역 대결 구도가 어떻게 표심에 작용될지도 관심입니다. 김성민 기자입니다.
서해안을 끼고 있는 보령,서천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교통 여건 개선 등을 놓고 후보자들의 대결이 뜨겁습니다. 재선을 노리는 새누리당 김태흠 의원은 중단 없는 지역 발전을 이끌겠다며 지지를 호소합니다. 인구 15만의 자족도시 보령 기반 마련, 장항산단 조기 완성을 통한 산업도시 서천 재현 등을 공약했습니다.
보령,서천의 중단 없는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정치에서 충청권의 목소리를 제대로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삼선 서천 군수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나소열 후보는 대표적인 안희정계로 꼽힙니다. 12년의 행정 경험이 있는 검증된 후보라며 화력발전소가 밀집한 특성을 이용한 에너지 산업밸리 조성 등을 공약했습니다.
지금 보령,서천에는 능력 있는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3선 군수를 역임하며 1조 2천억 원의 국책사업을 유치한 검증받은 능력, 저 나소열이 보령,서천의 새로운 발전을 책임지겠습니다.
새누리당 공천에 반발해 무소속으로 출마한 이기헌 후보는 농업인의 경험을 토대로 한 지역 발전론을 제시합니다. 6차 산업과 결합한 관광산업 육성과 동서고속도로 충청선 추진 등을 내세웠습니다.
20년 동안 농업을 해왔습니다. 제가 경험한 이 지방의 현실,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우리 보령서천을 발전시키고 우리 국회에서 제도와 법률을 우리 농촌에 맞도록.
친박계와 친안희정계의 맞대결이 뜨겁고 틈새를 노리는 무소속 후보의 도전도 거셉니다. 보령,서천 선거구는 후보자들의 출신 지역이 양쪽으로 갈림에 따라 지역 내 유권자들의 표심이 어떻게 작용할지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TJB 김성민입니다.